곡은 말이 맞나요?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곡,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. 굉장히 이것도 좀 sweet한 곡이에요. 제 기준. <laughs> 네, 자이언티의 No Makeup이라는 곡인데요. 이 곡 가사가 너 화장 안 해도 너무 예뻐. 몸무게 같은 거 신경 쓰지 마. 너 있는 그대로 너무 예뻐. 라는 곡이고, 이제 꼭 이성 간의 어떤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그냥 제가 들었을 때 뭔가 자존감이 이렇게 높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너 그냥 해도 너무 예뻐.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. 그래서 또 여기 계시는 분들 화장 안 하셨 걸 제가 보진 못했지만 예쁘실 거예요. <laughs> 네, 저 마스크 뒷모습까지도 또 예쁘실 거고, 우리 이렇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렇게 또 뭐 한번 웃고 뭐 그냥 별거 안 하더라도 그냥 그 자체가 참 예쁘고 너무너무 소중한 사람들이니까요. 여기 계신 분들의 자존감을 높여드리고자 한번 이 곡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우리 또 공연이잖아요. 저희가 그냥 막 라디오 듣듯이 이렇게 듣는 거보다는 또 함께 해주시면 더더욱 좋잖아요. 그래서 중간에 그런 부분이 있어요. No makeup, yeah. No makeup, yeah. 이렇게 있는데 이 예를, 저는 그렇게 힙합을 못하겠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같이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괜찮을까요? 감사해요. 그래서 한번 쳐주시겠어요? 여기서 이제 No makeup, no makeup, no makeup일 때 제일 예쁜 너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. 예, 약간 이거보다는 우리 조금만 예쁘게 예, 약간 조금 간전하게 한번 해볼까요? 예, 이렇게. <laughs> 네, 조금 더 또 예 보다는 또 예 딱 해주실 거라고 믿고 저희 그러면 No Makeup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